예, 화요일날 종지울 생태문화 바꾸기 이진 봉사단들이 도착해서 어, 코스모스 꽃길을 가꾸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예, 김윤희 천사님, 박병래 천사님, 예, 입서 일 위의 우리 반장님인 김상환 대표님이 예, 수고해 주시고 있습니다. 아, 역시 선, 선, 선수는 하는 게 좀 틀리네요. 선수는. 여기 이 선수 심는 거 보세요. 선수는 그냥 한 개 심을 때 열 개를 심었어 벌써. 어? 어, 여기 선수는 역시 틀려. 자, 우리 김상환 대표 꽃모종 심기에 아주 금메달리스트입니다. 아, 엄청난 빠르게 순자 똑딱하는 순간에 예, 코스모스를 열 개의 모종이나 예, 옮겨 심었습니다. 자, 저기에 우리 천사님들 열심히 하고 있는 천사님들, 우리 박병래 천사님과 김윤희 천사님 아, 몇 개를 심는지 예, 보겠습니다.
이런 풀들은 다
음.
해버려야지.
아, 종귤에 벌써 세 번째 꽃모종 심기를 하고 있는 우리 박병래 천사님과 김윤희 천사님입니다. 박병래 천사님, 오늘 비가 많이 올 것 같았는데 비가 그쳤네요.
네.
기도를 많이 했나봐, 오면서. 그죠?
네.
아, 누가 우리 저 김인유 선생님이 저 기도해서 한 거야?
오늘 꽃 심기 딱 좋은 날씨인데요?
박병래 선생님이 기도해서 비를 멈춘 거야? 누가 멈춘 거야?
아, 우리 김민 선생님 기도해서 그러죠.
예? 아, 기도빨이 세군요. <laughs> 아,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. 해도 안 뜨고 아주 좋고. 음. 어, 여기는 우리 박환 선생님의 집 뒤편의 입구에 아, 코스모스 꽃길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삽질하고 있는 것은 우리 어, 입석일이 반장, 이 동네 반장님이야, 저분이. 예, 반장님께서 역시 삽질을 하고 있습니다. 능숙한 솜씨로 우리 아, 반장님께서 꽃모종, 꽃, 꽃모종을 심고 있는 예, 광경입니다. 아, 아, 코스모스는 척박한 땅에도 잘 자라죠?
여기는 흙이 척박해서 척박해서 여기 모종을 여러 개 심는 거예요.
예.
여기.
아, 여러 개 심는다.
흙이 안, 흙이 안 자라니까.
아, 안 자라니까. 예. 혹시 죽을 걸 생각해서 모종을 이렇게 좀 어, 심고 있습니다. 예. 아, 여기 장갑도 안 끼고 아주 예수같이 심고 있는 우리 김상환 대표님입니다.
종지울 마을 입구에 코스모스들이 올 가을에 너무 아름답게 피어날 것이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광경입니다. 아, 코스피, 여기에도 역시 코스모스 피는 언덕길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종지울에서 바라본 전경은, 어, 수동골이 예, 한눈에 예, 바라보이고, 어, 산 중턱에 아주, 어, 모내기를 이렇게 해서 아름다운 수채화 같은 풍경을, 예, 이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. 자, 자, 우리 봉사단 차들이, 예, 이렇게 와 있고, 잠시, 예, 커피 타임을 박환 선생님 집에서, 어, 쉬는 시간에, 아, 준비를 해서 가고 있습니다. 저 뒤에는 아침 아홉 시부터 온 우리 행복공방의 김명우 우리 실장님께서 혼자 뭔가 열심히 심고 있습니다. 전봇대 주변에는 우리 김명우 행복공방 실장님께서 접시꽃을 심었습니다. 커피, 커피 드려 박한내 선생님 집으로 커피 먹으러 오래요.
음, 커피요?
예.
안 먹어도 돼요.
왜? 커피 한 잔 드시러 오라는데? 어떻게 좀 잘 심은 거예요?
아유, 잘못 심은 것 같아.
기, 깊이 안 심었죠?
어, 제대로 못 심었어.
어, 좀,
야, 다시 지금 내가 다시 없을 때.
어, 다시 또 파서 깊숙이 너무 가, 가볍게 했죠?
응, 깊게 심어야지. 저렇게 심어놓으면, 응, 막 위에다 그냥 딱 흙만 덮어놨네, 그냥.
예. 어,
너무 이걸, 이걸 이렇게 너무 가까이 심으면, 그쵸.
어, 받친다 이거죠?
여기까지 나올 텐데.
칸나를, 어, 칸나를 좀 간격을, 칸나가 워낙 크니까 간격을 좀 띄어서 심었어야 되는데, 여기는 저까지 칸나를 심었고, 진입로에 예, 바로 이제, 어, 핑크 셀렉스, 화이트 핑크 셀렉스 꽃이 아름다운, 네, 목사님 댁 앞에는, 아, 행복공방에서 가까운 예, 저기들이죠. 저거, 저거, 저것들. 예, 접시꽃을 쭉 심었습니다. 아, 이쪽은 접시, 접시꽃을 심었고, 어, 반대길은 우리 서동대 뷰티 아트과 사회복지과 동아리 모임에서 학생들과 함께 아, 이렇게 쭉 해서 요거까지 아, 행복공방 김명욱 우리 실장님께서 가까운 칸나를 이렇게 심었습니다. 자, 수동골이 한눈에 에, 바라보이는 천수탑같이 생기는 우리 논을 배경으로 아름답게 펼쳐지는 어, 종지울 생태 에, 문화마을. 정말 올 어, 봄 오월달 이후부터 가을까지 아름다운 어, 꽃길이 조성되고 있습니다. 자, 이상은 에, 수동거리에서 어, 지구별 마을 가꾸기 예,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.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엔딩.